사실 학교에서는 거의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검증도 제대로 안 되었고요. 학문적 성과도 너무 없습니다. 어, 그 교수님은 너그럽고 인자한 분이셨거든요. 당황했던 기억이 납니다. 왜냐고? 쟤는 T거든. 왜 T인가에 대해서는 설명하지 못하고 T는 이렇다라는 순환 논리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처음 강사 과정을 밟을 때는 이에스티제이였다가요. 요즘은 아이에스티제이로 나오는 경우가 할 때마다 다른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MBTI 좋아하세요? 언제부터인가 성격 유형 검사인 엠비티아이가 우리 사회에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어떤 기업에서는요, 엠비티아이로 사람을 채용하기도 하고요. 직원 배치를 MBTI 검사 결과로 하기도 하고 에이치알 부서에서 조직개발, 기업 운영 자체를 엠비티아이로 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심리학자들은요, 많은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엠비티아이를 그런 식으로 활용해서는 안 된다 하면서 여러 가지 근거를 대면서 비판을 하고 있죠. 과연 어떤 것이 옳은 판단일까요? 오늘은요, 심리학자들은 왜 엠비티아이를 비판할까? 그리고 그 근거는 과연 타당한가? 그들은 어떤 대안을 제시하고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년 전에 대학원 전공 수업 때 성격 수업을 듣고 있었는데 당시 막 뜨고 있던 기업 교육에 관해서 활용되는 엠비티아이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좀 했더니 교수님께서 이렇게 피드백을 주셨습니다. 어, 기업 교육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대단히 죄송한 이야기지만 사실 학교에서는 엠비티아이는 거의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검증도 제대로 안 되었고요. 학문적 성과도 너무 없습니다. 그냥 인기 있는 도구에 불과한데 사실 너무 인기가 많은 것 같아서 좀 걱정입니다. 어, 그 교수님은 되게 너그럽고 인자한 분이셨거든요. 근데 갑자기 정색을 하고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제가 되게 당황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왜 교수님은 저렇게 정색하고 비판한 것이었을까요? 저는 그 당시에 꽤 많은 의문을 가지고 심리학자들은 왜 엠비티아이를 비판할까라는 글을 열심히 찾아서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심리학자들은요, 엠비티아이를 네 가지 측면으로 비판을 한다라고 저는 정리를 했습니다. 첫째, 신뢰도가 매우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아, 신뢰도란 뭐냐면 하나의 결과값을 동일한 방법으로 동일하게 진단했을 경우 그 값의 차이가 없어야 된다. 없을수록 신뢰도가 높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MBTI 진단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MBTI 진단은 어때요? 할 때마다 다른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laughs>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요, 처음 MBTI 강사 과정을 밟을 때는 이에스티제이였다가요, 요즘은 아이에스티제이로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 특히 심리학자들이 성격 검사로 가장 유용하다고 얘기하는 빅파이브 검사는요, 오 년 신뢰도를 영 점 팔삼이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신뢰도가 높습니다. 물론 엠비티아이는 유형론이고 빅파이브는 척도형이기 때문에 동일하게 비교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항변하지만 엠비티아이가 엄청난 폭발력에 비해서 신뢰도의 약점을 갖고 있다는 건 아주 뼈아픈 지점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둘째, 엠비티아이는요, 순환 논리에 빠지는 약점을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거죠. 음, 쟤, 쟤는 T야. 왜냐면 다른 사람을 공감 안 하고 원칙만 따져. 원리원칙주의자고 되게 매몰차. 머리로 결정하고 분석적이거든. 야, 되게 냉철해. 이렇게 얘기하다가 이번엔 이렇게 얘기하죠. 저 사람은 되게 분석적이고 절대적 진리에 관심이 많아. 옳고 그름을 잘 따지고 다른 사람 감정을 거의 고려하지 않아. 왜냐고? 쟤는 T거든. 왜 T인가에 대해서는 설명하지 못하고 T는 이렇다라는 상황을 단지 표현하는 순환 논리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심리학자들은요, 성격은 뇌과학적 근거를 가지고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예를 들면 그 사람이 성실성이 높은 것은 전두엽 피질의 크기 때문이고 편도체의 과민성 때문에 신경증, 즉 민감성이 작동한다는 얘기죠. 대인관계가 우호적인 사람들은요, 옥시토신 수용체가 분비를 조절하는 유전자 변이체로 설명할 수 있고요. 외향성은 신피질의 특정 영역 흥분 정도에 따라 결정이 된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즉, 왜 그 사람의 그런 성격 요인을 가졌는가에 대해서 과학적 근거를 통해서 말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셋째, 엠비티아이는요, 부정적 성격을 인정하지도 않고요, 양향적 성격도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사실은 심리학자들이 가장 흥분하는 부분이 뭐냐면 엠비티아이는 부정적 성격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점은 반대로 엠비티아이가 인기가 높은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모두 좋은 성격 유형이라 누구나 자신의 유형을 즐겁게 이야기합니다. 만약에 열여섯 가지 유형 중에 부정적 성향의 대표적인 뭐 사이코패스라든가 마키아벨리즘 성향이 있다거나 또는 정직성이 떨어진다라는 성격 진단이 나온다면 어떨까요? 아마 그렇게 진단받은 사람은 대번에 진단하신 퍼실리테이터에게 엄청나게 항의를 하고 비난을 할 확률이 높습니다.
또한 엠비티아이를 진단해보면 어때요? 진단 구조상 내가 E를 선호하면 어떻습니까? 그만큼 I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S의 표기를 많이 하게 되면요, 자연스럽게 N의 점수가 낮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는 둘 중 하나의 유형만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일까요? 실제 양향적 성격을 갖고 있는 사람도 굉장히 많습니다. 순간순간 상황에 따라서 외향형의 모습을 보이다가 갑자기 내향적 모습을 보이는 사람도 많이 있는데, 이런 성격 진단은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엠비티아이는요, 예측할 수 있는 게 없다는 점입니다. 성격 진단을 왜 하는 거죠? 성과를 예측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런데 엠비티아이는 전혀 성과를 예측할 수 없다는 겁니다. 엠비티아이가 유사한 사람이 모여야 성과가 좋을까요? 아니면 엠비티아이가 다른 사람이 모여야 성과가 좋은 걸까요? 알 수 없습니다. 성공한 사업가 중에 이엔티제이 유형이 많으니까 이엔티제이를 채용하면 그 기업에 도움이 될까요? 아이에스티제이는 감사실에 배치시키고 이엔티피는 영업직으로 보내는 것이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었나요? 엠비티아이는요, 행복, 직업 만족, 성과 등등 그 어떤 것도 예측했다는 것을 증명한 논문을 아직까지는 발견하지 못했다고 심리학자들은 비판합니다. 또한 엠비티아이 창시자가 만든 회사인 마이어 브릭스 본사에서도 실제 이 검사가 수행이나 결과를 예측하는데 사용하지 말아달라고 했다는 것을 보면은 엠비티아이가 비판을 받는 부분은 일면 수긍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상 네 가지 정도로 심리학자들이 왜 엠비티아이를 비판하는지에 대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심리학자들은요, 이러한 비판의 대안으로 조직심리학자 티모시 저지가 주장했던 Core Self Evaluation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건 이미 신뢰도를 검증받았고요. 그 근거의 타당성이 과학적으로 증명되었습니다. 조직 성과 예측이 가능하고요. 긍정, 부정을 모두 진단하여 긍정은 강화하고 부정은 그 약점을 보완하여 대안을 제시하는 것을 통해 성과를 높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Core Self Evaluation을 한국형으로 재구성하여 진단 프로그램을 런칭한 것이 바로 감컨설팅의 캐럿이라는 성격 진단 프로그램입니다. 궁금하신 분들은요, 지난 영상을 다시 참조해 주시거나요, 고정 댓글에 있는 캐럿 프로그램 진단 설명회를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우리 기업 교육에서 엠비티아이를 절대 써서는 안 되는 것일까요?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엠비티아이는요, 분명 장점이 있고요, 성격 진단의 대중화를 일으켰으며 그 유효성이 분명히 많이 있습니다. 심리학자들도 분명히 비판을 많이 하기는 하지만 쉽고 재미있고 스스로 해석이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크다라고 칭찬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분명히 잘 활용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이 엠비티아이를 어떻게 하면 기업 교육에서 잘 활용할 수 있을까? 기업교육 강사는 이 엠비티아이를 어떻게 잘 다루어야 할까라는 측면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